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회장님 몸이 안 좋으신 관계로 네, 못 오시게 돼서 제가 대신 어, 환영사를 하게 됐습니다. 어, 오늘 아주 좋은 주제로 어, 행사를 하게 돼서 뜻깊기도 하죠. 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합니다. 아이피, 지적재산권, 소유권, 그렇죠. 어, 이렇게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봐요. 지적재산권이란 건 뭔가, 소유권이란 건 뭔가. 무형이죠. 안 보이는 거죠. 가치겠죠. 어, 엔에프티는 바로 이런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여태까지 해왔던 콘텐츠의 가치를 인정받는 시대가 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요즘 젊은 친구들이 이제 가리킬 수가 없을 정도로 뛰어나게 성장들을 많이 하고 있더군요. 엔에프티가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좌표로, 지표로 형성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고 좋은 또 새로운 어, 컨텐츠 아이피 산업에 대한 담론을 펼칠 수 있게 된 자리에 제가 이렇게 대신 올라온 것도 저 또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같이 더 나은 세상, 더 좋은 세상, 그리고 우리가 여태까지 해왔던 우리의 이야기, 스토리, 컨텐츠가 인정받는 엔에프티 시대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어, 좋은 고민, 의논, 평가 아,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승환 위원장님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